핫, 핫, 핫.
파수꾼 설치, 파수꾼 설치.
여기다가 순간이동 놔두고 여기다가 jiggle 하면은 온다 온다.
이동 준비 완료. 동시에 무력화 중. 처치 완료.
오케이, 이게 비더 비더 비더야. 비더 up the up 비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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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죄송해요, 엄마.
지름길이 그 trap인가?
이동 준비 완료.
어, 순간이동. What the fuck? 오케이. 아, 잠깐, 이거 잠깐 이거 다시 못 팔아? What the fuck? 이거 이가 그거 다 먹는 거잖아. 먹방 유튜버 찌양급이던데 이거 보니까 다 먹던데? 스킬이랑 스킬은 다 먹던데? 여기다가 대충 설치해. 먹방!
무력화 발동.
군포 먹어!
앵커 설치 완료.
잠깐만, 이거 빅토로 이거 잔해 먹기 개편할 것 같은데? 나오는 스킬 이거 1호 그냥 다 먹어버려. 먹방 한 다음에 바로 하는 거지.
대응책 파괴.
먹은 거예요? 왜 내 거는 못 먹지? 잠깐만, 제발 하지 마요, 하지 마요.
안녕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준비 중이야.
Double kill.
사살 완료.
아, 내 거 순간이동 어디 갔어?
Triple kill.
내 거 순간이동 이거 시간 제한 있어? 에, 아니, 잠깐, 이거. 에, 아.
안녕하세요.
아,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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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H.
죽이게 두진 않겠어.
아, 알았다. 이게 체임버 TP 같이 이렇게 되는 게 아니야. 무조건 T 이거 눌러야 되네, 순간이동을.
파수꾼 설치 중. 덫을 설치했다.
제발 시러시하라. 시러시하면 니들 그냥 완전 잡이야. 아씨, 안 오네. 온다.
대응책 파괴.
대응책이 보이나? 상대한테?
무력화 실시.
그 설치.
전부 먼지로 만들어주지.
진아!
다음으로 넌 끝이야.
여기 벽 뒤에 있어. 벽 뒤에 있다. 벽 뒤에 있다.
한 발짝도 움직이지 마.
어째 궁 썼다. 응? 궁 써 뭘 할 수 있는데 니가? 할 수 있는 거 없죠? 할 수 있는 거 없죠? 할 수 있는 거 없쥬?
무력화 발동.
아, 이거 E를 눌러.
충전 부족해.
오오오. 냠냠. 아, 비토가 사이퍼 캠 같은 거네. 이 스킬이. 아, 하긴 했다. 핫.
파수꾼 설치 중.
그럼 여기 설치하면 어쩔 건데? 어, 모르잖아. 이러면 모르잖아.
함정 설치 완료.
여기서 이러고 있다가 여기서 jiggle.
완벽하게 준비됐어.
온다 온다.
무력화 중. 처치 완료.
오케이, 이게 비더 비더 비더야.
소멸.
잘 안 보일 것.
아, nice. 비토 야무졌다. 님들 제가 생각이 있거든요. 이번 라운드를 B에다가 세팅을 받고 그 다음에 A로 lurking을 둘게. 어떤데? 혹시나 올 수도 있으니까 여기다 깔아놓고 rush go.
앵커 설치 완료.
저리 비켜!
쭈빼기. 아 제발. 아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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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티.
공격팀 승리.
Tắt cái mic đó đi, lại rồi.
이번엔 제가 빡겜 느낌으로 갈게요, 님들. 어떻게 하는지 알았으니까. Nice. 4명 다 지켰죠?
Ủa má nó trâu dữ hả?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처치 완료.
이걸 왜 몰라요?
One, one, one.
Nice.
Oh my god, oh my god, you so hot.
아, 영알못 뭐라는 거예요? 오케이, 온다. 체크 안 하겠지 설마? 체크 안 해?
Chamber 80.
이거 실망이.
아, 까비. 오, 씌운다 씌운다 씌운다. 오, 망했다.
공포를 맞이해라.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
전부 먼지로 만들어주지.
재장전 중. 적군이 한 명 남았.
위협 제거.
오케이. 어, 도망간다. 아, nice. 이게 진화가 뭐예요, 님들? 이거 궁 아래에 진화 이게 뭐야? 이게 뭐 속도가 빨라지는 건가? 핫.
무력화 중.
<laughs>
고마워.
무력화 준비 완료.
어, 온다.
무력화 중.
오케이. 스킬 뭔가 많이 먹었어.
덫에 걸렸군.
세 명 첫. 내가 찾아주지. 아군이 한 명 남았.
오케이.
무력화 발동. 넌 끝이.
오, 개프로 잡았다. 용용이 가자. 용용이 용용용용용용. 아, 죽었는데 이거 왜.
파수꾼 소멸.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궁극기 준비 완료.
오케이.
꺼져. 놈들을
전부 먼지로 만들어주지.
아군이 한 명 남았.
스파이크를 확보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
무력화 발동. 분수작 부리지 마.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
한 놈 다쳤다. 대응책 파.
아, 130. Nice.
누가 대걸레 좀 가져와봐.
공격팀.
비토 좋다. 잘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 내가 좀 못 쓰니까 좀 그렇긴 한데 잘 쓰면 좋은 것 같아.